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제 학교 과학 A 선생님이 선물로 주신 워너원 공책이거든요. 근데 제가 워너원 덕후여가지고 워너원 덕후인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공개하고자 하는데요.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한번 이 워너원 공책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열면 표지가 까매요. 그리고 이렇게 워너원이라고 써있죠? 프로듀스라고. 그리고 이렇게 앞 표지를 보면 이렇게 워너원이라고 써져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달력이 쫙 나와 있죠? 그리고 이렇게 넘기면 먼저 강다니엘이 나와요. 강다니엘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저도 강다니엘 매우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건 제가 쓴 거예요, 학교에서. 제가 강다니엘 덕후여가지고 아마 강다니엘을 좋아하시는 워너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워너원 강다니엘이 쓴 편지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넘기면 김재환이 이렇게 나와요. 김재환도 잘생겼죠. 김재환이 엄청 목소리가 좋고 노래 실력도 엄청 좋더라고요. 김재환이 또 노래하면 또 김재환이죠. 워너블 보고 싶어 어디야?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렇게 워너원 덕후, 워너원 팬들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워너원 공책을 공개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공책 아니고 다이어리.
그러면 이번 주 영상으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공책 아니고 다이어리.
아, 다이어리요.